자, 반갑습니다. 샌드박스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7월 4일 금요일이고요. 오후 4시 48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샌드박스 오늘은 약보합 보여주면서 다른 코인들은 계속해서 오르는데 우리 샌드박스만 자꾸 횡보 중이어서 홀더 여러분들이 많이 답답하신 것 같아서 제가 급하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샌드박스 현재 어떤 상황인지 정도는 파악을 하시고 나서 저는 매수를 하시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매도에 관련된 부분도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이러한 시원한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 거다 라고 하신다면 아직은 그 가격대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나올 수 있는지를 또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 거래 내역을 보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캡처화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거 제 실제 업비트 계좌고요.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입니다. 자, 우리 샌드박스 일단 지금 보시면 세력들이 목표가를 위해서 이때 매집을 시작했죠. 이 하단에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시나요? 이게 세력들이 목표가를 위해서 매집을 시작한 흔적입니다. 일단 제가 11월 달에 세력 재단에서 정보를 입수했고 그 정보에 입각하여 저 역시 11월 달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우선 제가 매수했던 이 11월 5일부터 20일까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때죠. 11월 5일. 그리고 20일은 바로 여기 이 자리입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했었고 매도는 11월 24일 이때 진행했죠. 자, 11월 24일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11월 24일. 자, 이때 제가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았다 이렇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확한 일정을 제가 알고 있으니까 저점에서 진입을 했고 어깨에서 발라먹고 나갈 수 있었다 라는 말이죠. 이렇게 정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이 세력 재단들이 시장을 지배하는 구조예요. 그들의 일정만 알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으면서 매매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냥 이 일정에 맞춰서 진입하시고 청산만 반복하면 어느덧 수익은 차곡차곡 쌓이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 이 세력 재단들의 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재료와 일정을 보고 들어가요. 그래야 손실을 줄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냐? 이 아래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6463-5289 번호로 폭등 또는 물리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종목 있으시잖아요. 저한테 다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구독자 한정 무료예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하신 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금전적 요구 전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 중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자, 보시면 제가 샌드박스 재단 일정 가지고 왔습니다. 보시면 세력 재단이 들어가면은 이 막대한 물량이 나오잖아요. 이 물량 예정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히 재단 언락이나 계획 일정까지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매 타점도 알려드릴 거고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거 구독자 한정 무료예요. 그리고 이 금전적 요구 전혀 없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코인은요, 먹는 사람만 먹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손실 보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저 한민우 한민우 만나셨잖아요. 이제 손실 보는 일은 없을 겁니다. 먹는 사람만 먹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계속 손실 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저 만났잖아요. 이제 손실 보시는 일 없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물로 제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급등코인 하나를 준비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87%, 얘도 지금 138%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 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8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급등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7월 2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코인 코박토큰 추천해드렸고, 매수가 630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7월 2일 8시 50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8시 50분부터 무려 3시간 50분 만에 68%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 달 동안 400%라는 수익률 보여주었어요. 우선 2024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24년도에 약 400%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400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4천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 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010-6463-5289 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